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이백오십육 대 일 경쟁률 보이시죠? 제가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오시리아 관광단지 안에 이케아 있거든요. 이케아 여기서 요 사이에 있는 건물 오시리아 메디타운이라고 하는데 라우어라고 합니다. 라우어 메디타운인데 유니트를 보러 왔습니다. 사실 메디타운, 실버타운에 대해서 개념이 안 잡혀져 있어서 궁금해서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네 개 동으로 해서 롯데호텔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라우어라는 곳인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전혀 머릿속에 없었던 내용인데 시니어분들, 어른분들이 좀 들어와서 임대, 장기 임대로 해가지고 사는 이제 실버타운 개념. 사실 요거 실버타운 분양한다 해서 무슨 요양병원 타운하우스를 이렇게 분양한다 생각했는데 이제 피까지 붙는 상황입니다. 와, 이게 제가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마는 머릿속에 잘 안 들어와 있어갖고 설명이 잘 안 되는데, 이렇게 A, B, C동 네 개 모형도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에비뉴 상가라고 해가지고 흔히들 우리 서면 더샵 센트럴이라든지 엘시티, 그 다음에 더블유 같은 그런 게 상가가 들어올 거라고 하고요. 말씀드렸던 이케아가 여기 있습니다. 상가라든지 이런 거 다 들어오고요. 들어오고 가운데는 퍼팅장, 골프장 할 수 있게끔은 해놨다고 합니다. 운동시설 이런 것도 많고 전용부보단 공용부에 많이 힘을 쓴 요 단지를 안 벗어나고 요 안에서 모든 게 해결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다는 게 큽니다. 라티브라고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 공간은 이제 실제로 이제 병원에 입원이 가능한, 흔히 요즘 하는 요양병원의 느낌이라 보면 되는 부분이고, 한방병원은 우리 부산에서 좀 유명한 제세의료재단에서 운영을 하는데, 어차피 저것도 메디컬 센터라든지 이것도 다 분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아직 분양이 좀 남은 부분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롯데 아울렛이고요. 저쪽이 이제 어드밴스 롯데 월드입니다. 지금 현재 피가 생각 이상으로 붙어가지고 의외로 제가 봤을 땐 관심이 제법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분양 금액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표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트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저희 에이투 타입은 백이십 실을 분양 중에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침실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단차가 없습니다. 무단차 시공으로 해드려서 이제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드렸고요. 이 안쪽으로는 넓은 수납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신발장이 양옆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턱이 없어서 나중에 그, 아,
정상 같은 거 들어올 경우에도 이제 저희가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 거고요.
아,
그 도어는 전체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해 드렸어요.
네네.
이렇게 입주하시는 고객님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였습니다.
그래서 요거 막 발 찡기고 이런 것도 없겠네요, 그죠?
예, 욕실에는 제가 물이 있는 공간에만 단차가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샤워부스 설치되고요.
맞은편으로는 저희 건조 기능 들어가 있는 세탁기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제공 품목이라는 거죠?
예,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요. 이쪽에 선반까지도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저희 첫 번째 넓은 침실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붙박이장은 열두 자 크기예요. 저희 기본으로 다 설치해드리고 있어서요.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알파룸 공간 보실 수 있고요. 뭐 창고나 다양한 공간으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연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파우더룸으로 써도 되는 거고 조금 또 성향에 맞춰서 드레스룸으로 써도 되는 거네요.
네. 네, 지금처럼 뭐 파우더룸으로 꾸미시거나 아니면 창고로 활용도 네, 좋으실 거예요. 아, 보시면은 지금 two bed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은 침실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 그 침대는 제공 품목이 아니고.
어, 침대는 네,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했을 때,
이렇게 two bed까지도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네, 거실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까지 다 되어져 있으니까 벽으로 되어 있는 느낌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는 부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보시면 저희 도어가 두 개 있어요. 침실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공간감을 더해드려서 답답한 느낌 없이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네네. 네.
또 천정고는 이 점 오 미터라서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일반 아파트 이 점 사 미터 정도 되니까 거기에 비해서 조금 높고.
예, 맞아요. 예. 답답하지 않게 생활하실 수가 있고요.
음.
이면 개방으로 보실 수 있고.
이 타입은 하나도 변화 없이 다 이렇게 이면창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지금 창 그대로 설치된다 보시면 돼요.
이 방향은 어떻게 돼요?
저희 향은 북서향, 북동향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사실 선호하는 방향은 아니다, 그죠? 근데 어차피 서향을 많이 끼고 있고 동향을 많이 끼고 있기 때문에 햇볕 걱정은 거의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라고.
네, 맞아요.
음. 이 평형대가 그렇게 넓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양방향에 창문이 있고 그다음 테라스들이라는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천정고도 높고 해서 생활하시기 좋으실 거고요.
네.
보시면은 주방이랑 거실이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하게 공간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요 식탁까지도 기본으로 설치해 드리고 있어요.
아, 식탁도 이렇게, 그래, 흔히 저희가 아파트에서 보는 그런 느낌의 감성은 아니네요. 확실히 보니까 조금 고급스럽게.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주방 공간은 간단하게 이제 음식만 드시고 거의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시기 때문에 주방을 최소한 타입으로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네.
안쪽으로 보시면 저희 제공해드리는 품목이 렌즈후드 제공해드리고요.
네.
그리고 인덕션 제공해드리고요. 전자레인지 있습니다.
아, 사실 여기서 거의 음식을 안 해 먹다 보니까 크게 필요는 없겠다는 느낌 드네요.
맞아요. 간단하게 뭐 샐러드나 라면 같은 거 끓여 드시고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음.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주방 팬트리가 넓어요.
아,
안쪽으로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요런 것도, 요런 거 관제도 되게 넓-, 넓어서 보시면 다 열리거든요. 이러면 실제로 뭐 수납하고 하시기에도 되게 좋겠다 느낌이 드네요. 이런 거, 이런 관제 자체는 되게 비싼 집들만 들어가는 건데 당연히 비싼 건 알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또 옆쪽으로 빌트인 냉장고가 있고요.
아, 냉장고였구나.
아래쪽에 냉동고가 있습니다.
네네네.
테라스 나가보시면요, 저희가 주방부터 해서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 실제로는 여기서는 요렇게 다 열려져 있는 느낌이지만 유-, 유리난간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호텔처럼 유리난간 설치된다 보시면 되고요. 다양하게 취미생활도 이용하실 수 있고, 뭐 차 한잔 드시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 딱 그렇네요, 진짜로. 네.
여기도 수전도 있으니까 바닥 청소도 깔끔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전이 있으니까 여기 또 화분 같은 거 나무 키우면서 물도 좀 뿌리면서, 아, 딱 그 용도네요.
네, 맞아요. <laughs>
딱 보입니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렇게 해서 거실하고도 연결이 되고요.
음.
제 침실 공간하고도 다 연결이 돼요.
아, 침실로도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까?
네.
아, 모든 공간에서 싹 다 이렇게 발코니에 나올 수가 있 아,
네, 다 테라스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좋네요. 아, 저 돈만 있으면 어머니 모시고 싶은 돈이 없다.
맞아요.
<laughs> 야, 끝났습니다. 야, 이 뭡니까 이거?
오시면은 항상 이렇게 코너 딱 보셨을 때 이렇게 감탄을 하시곤 하세요.
반응이 저랑 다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이야, 여기는 그럼 방향이 어찌 돼요? 이쪽은 어디, 어디로 갑니까?
여기는 이제 이면 다 남쪽을 끼고 있는 방향이라서 남서 남동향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 이 수평선이 보이는 세대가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죠.
야, 참 다시 한번 느낍니다. 돈이 최고입니다.